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시월 팔일 자 MLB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뉴욕 메츠 대 필라델피아, 자, 샌디에고 대 LA다저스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짧게나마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메츠 대 필라델피아 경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 열 시 팔 분에 시티필드라는 메츠 홈에서 필라델피아가 원정 경기에 나서죠. 자, 일단 두 팀의 최근 성적은 메츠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이 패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필라델피아는 이 승 삼 패로 현재 동부지구 일 위로 올라왔고 동부지구 삼 위로 올라온 메츠와 필라델피아의 모습이죠. 자, 그리고 일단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은 자, 일단은 그래도 근소하게 해외 배당 같은 경우는 필라델피아 쪽으로 현재 정배를 줬죠. 한 정배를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자, 그에 반면 메츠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칠 점 오 언더 기조에서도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필라델피아는 언더를 받았지만 일단 언더마저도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 배당 흐름은 좀 더 지켜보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일단 두 팀의 선발 투수, 투수진들이 나오는 거는 메츠는 마네아라는 투수가 나옵니다. 십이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사칠에 경기당 이닝은 오 점 육육, 경기당 탈삼진은 오 점 팔, 볼넷은 두 개, 그 다음에 피안타 사 점 이에 마네아가 나오고, 그에 반면 필라델피아는 에런 놀라가 나오죠. 자, 십사 승 팔 패, 방어율 삼 점 오칠에 이닝은 육 이닝 정도 소화할 수 있는 현재 놀라고, 경기 타이삼진은 육, 볼넷은 일 점 오, 피안타는 오 점 칠의 모습이죠. 자, 이 경기 뭐 일단 선발진하고 다 포함해가지고 팀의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은 양팀 모두 그야말로 치열한 접전을 벌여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강할 거라 생각했던 필라델피아 불펜이 전혀 힘을 지금 쓰고 있지 못하고 있고, 메츠는 마무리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르렀다는 점이죠. 자, 머나와 놀라의 투구가 놀라가 미세하게 우위를 있지만 불펜은 두 팀 모두 기대할 수 없는, 없는, 없는데 최근에 메츠는 후반 공격력이 무서울 정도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고, 후반 경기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으면서 이 경기는 메츠 승과 저는 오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샌디에고와 엘에이 다저스의 경기죠. 아침 열 시 팔 분에 펫코파크라는 샌디에고 홈에 다저스가 원정에 나섭니다. 두 팀의 뭐 서부지구 이 위로 올라온 샌디에고, 다저스는 서부지구 일 위로 올라온 샌, 엘에이 다저스죠. 최근에 두 팀 분위기를 보시면은 샌디에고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이 패 기록 중에 있고, 다저스는 그에 반면 사 승 일 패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일단 두 팀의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 일단 샌디에고 쪽으로 지금 정배가 좋죠. 왜냐면은 투수진 부터가 일단은 킹이 더 좋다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투수진에 앞선 샌디에고 쪽으로 일 점 육육 이라는 배당을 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다저스는 이 점 삼이라는 배당을 줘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기 칠 점 오 언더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 아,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올라가고 있으면서 두 팀의 현재 배당 변동은 지금 딱히 그렇게 오르락내리락은 딱히 없다고 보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정배는 정, 아, 오버는 정배, 언더는 역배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투수진의 선발은 자, 샌디에고 같은 경우는 킹이라는 투수가 나오죠. 십삼 승 구 패 방어율 이 점 구오. 그 다음에 다저스는 뷸러라는 투수가 나옵니다. 일 승 육 패 방어율 오 점 삼팔로 일단 투수진만 봤을 때는 킹이 더욱더 우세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고 홈이나 이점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상대는 다저스라는 거죠. 이고 다저스라는 점이고, 자, 경기 예측도 한번 짧게 보시면 이 차전 경기 내용은 왜 샌디에고가 언더독이 아닌 top dog이라는 평가를 받는지 보여줬던 경기라고 할 수가 있고, 특히 전체적인 타격은 샌디에고가 우위에 있고 아직까지 좋을 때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는 뷸러의 호투를 기대하는 것은 매우 힘들어 보이죠. 반면 킹은 홈에서 제일 절대적인 강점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가을 야구라는 것은 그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선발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으면서 이 경기는 다저스도 뭐 충분히 타격 이런 무시 못하죠. 그래도 뭐 홈이나 이점을 가고 있고 선발진 투수에 앞서 있는 다저스, 아, 엘에이 다, 샌디에고 승가 저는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